백승호는 오늘 경기를 지배하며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버밍엄시티는 오늘 미들즈브러와의 경기를 펼쳤고 최근 5경기에서 승리를 하지 못하면서 리그 21위에 올라있으며 치열한 강등권 싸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토니 모브레이 버밍엄 감독은 질병으로 인해 8주간 버밍엄을 지휘할 수 없는 상황이고 그렇기에 버밍엄의 승리는 더욱 절실했으며 백승호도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그 간절함은 선수들의 경기력에는 영향을 미치지 못했고 답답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미들즈브러에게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백승호를 제외한 모든 버밍엄 선수들은 최악의 경기를 펼쳤고 불안한 수비 라인과 마무리를 하지 못하는 공격수들의 대환장 파티였는데요. 하지만 백승호는 중원에서 답답한 팀의 멱살을 잡고 경기를 이끌어 나갔으며 활약은 대단했습니다. 특유의 볼키핑 능력과 탈압박으로 상대의 수비를 가볍게 빠져나가면서 빌드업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또한 안정적인 수비 능력까지 보여주며 공수 모두에서 정말 완벽한 활약을 펼쳤고 버밍엄의 골문 앞에서 결정적인 실점 기회를 막아내는가 하면 드리블 돌파와 패스 능력도 말이 필요 없었는데요. 그렇기에 백승호는 이 경기에서 최우수 선수에 뽑혔고 86%의 패스 정확도와 기회 창출 2회, 드리블 성공 100%, 롱패스 성공률 100%, 태클 성공률 75%, 리커버리 12회, 볼경합 10회 등 엄청난 스탯이었습니다. 경기를 중계하던 현지 해설자는 백승호의 좋은 모습에 이런 말을 남겼는데요. 백승호는 버밍엄에 합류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지만 이미 버밍엄의 핵심 선수가 되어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그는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마치 마이클 캐릭과 같은 플레이를 펼치고 있는데요. 백승호는 앞으로 조금 더 발전한다면 프리미어리그 팀들에게도 아주 매력적인 선수가 될 것입니다. 라며 극찬했습니다. 또한 미들즈브러의 감독인 마이클 캐릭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백승호에게 이런 말을 남겼는데요. 오늘 예상과는 다르게 어려운 경기를 펼쳤습니다. 중원 싸움에서 확실한 우위를 가져오지 못하며 어렵게 경기를 풀어갔고 버밍엄의 백승호는 우리 선수들을 강하게 압박하며 경기 내내 긴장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활발한 활동량은 나의 동료였던 박지성이 생각나게 했고 패스 능력과 기술도 좋아 보였습니다. 현재 우리 팀은 이런 유형의 선수가 필요하기에 그를 유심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라며 극찬을 해주었는데요. 백승호는 챔피언십 이적 2달이 채 되지 않은 시점에서 이런 활약을 보여준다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 그렇기에 앞으로 있을 백승호의 리그 경기들과 대한민국 대표팀의 경기가 매우 기다려지며 모든 경기에서 백승호의 좋은 활약을 응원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